자, 1장 우리 그 관세사 재무회계인데 재무회계는 30문제로 해서 출제가 되고 원가 관리회계가 10문제로 나와요. 일단 분포가 그렇게 돼 있는데 거기 1장에서도 충분히 한 문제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재무회계 기초라고 돼 있는데 사실 요 1장은 회계 원리라고 해서 한 그 좀 과정이 긴 걸로 복습 동영상으로 제공이 되니까 그걸로 보시는데 여기서는 그냥 간략하게 다시 한번 복습한다 차원으로 좀 볼게요. 자, 일단은 그 회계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기업을 이 기준으로 해서 기업의 어떤 이 재무적 정보, 그러니까 이 재무적 정보라고 하는 게 이 돈으로 이렇게 표시가 될 수 있는 정보를 생산해내요. 근데 이 생산해낼 때 우리가 식별하고, 어려운 말이 이렇게 좀 나오긴 하는데 식별하고 측정한다. 그러니까 이 식별은 우리가 회계 원리에서 이 계정 과목을 정하는 거예요. 계정 과목을 정하고 그 다음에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금액을 이렇게 정하는 거다. 네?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 이 수많은 어떤 이 경제적 활동을 해요. 그러면 이 경제적 활동을 하게 되면 우리 회계학은 가장 먼저 하는 게 이 계정 과목을 정하고 금액을 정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은 만약에 거래처 사장님과 식사를 했다. 이렇게 식사를 했다. 근데 그것이 우리 회계 영역으로 오게 되면 요 식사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접대비라고 해서 그 거래를 식별하는 거예요. 식별하는 것은 그 거래가 요렇게 요약된 단어로 표시가 되는데 그 요약된 단어를 우리가 계정 과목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식사를 했는데 10만 원을 지급했다. 그럼 금액을 이렇게 10만 원으로 이렇게 표시하는 거죠. 자, 근데 이런 계정 과목과 금액을 이렇게 두 군데 다 적어줘요. 접대비라는 비용이 발생했는데 그것이 우리 무엇으로 나갔냐면은 현금으로 나갔어요. 그래서 이걸 계정 과목을 현금이라고 그래. 이렇게. 그리고 금액이다. 이렇게 표시를 한다. 이게 우리 기업의 경제적 활동을 이렇게 식별하고 측정하는데 그거를 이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기록하는 걸 보고 복식부기라고 그래. 이게 복식. 이게 복식으로 장부에 기록한다 이거죠. 이렇게 장부에 기록한다. 그래서 계정과목 금액, 계정과목 금액으로 나눠서 이렇게 기록을 해요. 그리고 이 왼쪽을 우리가 차변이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오른쪽을 이렇게 대변이라고 부른다. 자, 이걸 약속이라고 그래, 이게. 네? 뭐든지 학문을 할 때는 1 더하기 1은 2다. 그렇게 약속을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2에다 1 더하면 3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회계학도 그 기업의 활동을 이렇게 계정 과목과 금액으로, 계정 과목 금액으로 양쪽으로 기록을 하는 걸 보고 복식부기라고 하고, 그 중에 왼쪽에 적히는 걸 보고 차변이라고 하고 오른쪽에 적히는 걸 대변이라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그렇게 식별 측정해서 이제 이 장부에 기록을 하면 그거를 일정한 양식인 우리가 그 전달을 하는데, 이 전달 수단이 우리 재무제표라고 하는 양식이 있어요. 이 재무제표라고 하는 양식에다가 이 정보를 잘 정리해서 기록을 해가지고 이거를 우리 기업에 관심이 있는 이 회계 정보 이용자한테 전달을 한다 이거지, 이게. 그래서 여기까지 요렇게 기업이 정보를 생산해서 전달하는 요 과정을 우리는 재무회계다 이렇게 불러요. 재무회계다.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재무회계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기업이 만든 정보를 결과적으로 요 재무제표에 기록해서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이 재무제표가 핵심이다 이거죠. 재무제표가 핵심이다. 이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그러한 방법을 우리는 기준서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가지고 이 기준서대로 재무제표를 작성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회사가 기준서대로 재무제표를 만들었는지를 우리는 외부에서 이렇게 감사 제도가 있어가지고 기업이 기준서에 따라 만들어진 이 재무제표가 진짜 기준서에 따라 만들어졌는지를 이 독립된 기관에서 그거를 감사를 해요. 자, 그걸 보고 우리는 공인회계사라고 그래요. 공인회계사들이 이제 이런 재무제표가 기준서에 따라 만들어졌는지를 독립적으로 감사를 하는 그런 자격사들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제대로 만들어졌다면 그 정보를 가지고 이 회계정보 이용자들은 목적이 이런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거예요. 합리적인 의사결정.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돈을 가지고 있다. 근데 돈을 가지고 있는데 기업이 만든 이 재무제표라고 하는 걸 보고, 아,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자산이 뭐고 부채가 뭐고 자본이 뭐고 한 해 동안 벌어들인 수익이 뭐고 비용이 뭐고, 자, 이런 걸 보고 우리는 의사결정을 한단 말이에요. 아, 당연히 이 회사에 돈을 빌려줄 거냐, 이 회사에 주식을 살 거냐, 이런 의사결정을 한단 말이에요. 예? 이게 이 회계정보 이용자들의 요것이 목적이에요.
정보를 왜 전달하냐면 회계정보 이용자들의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끌어내기 위해서. 자, 재무제표를 만든다. 이게 지금 요 재무제표가 이 핵심인데, 일단 기업은 이렇게 재무제표를 만들 때 테이블을 만들어서 이 오른쪽을 대변이라고 부르고요. 왼쪽을 차변이라고 부르고, 자, 이쪽에다가 이쪽은 정보 이용자한테 돈을 빌려요. 그러니까 이것은 원금과 이자로 돼 있는, 자, 요걸 보고 우리는 부채라고 그래요. 이걸 부채라고 한다. 즉 원금과 이자는 요게 상환 기간이 있어요. 이게 상환 기간이 있지. 상환해야 되는 상환 의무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 자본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것은 우리 회사에 이 돈을 빌려줬는데 이 원금을 빼가는 게 아니에요. 요거는 배당을 받아가는 거지. 배당을. 그리고 이 우리 회사의 주주가 됐을 때 원금을 어떻게 빼가냐면 회사가 망해야 빼가. 이게 잔여재산을 분배받아. 이게 잔여재산을 분배받는다. 이렇게. 그러니까 요런 구조로 돼 있는 거, 요것이 자본이라고 그래요. 요거는 부채라고 그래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 잔여재산 분배라고 해서 회사는 회사가 망할 때까지 원금을 빼주진 않아, 이게. 그러니까 의무가 없지, 이게. 그러니까 자본은 이 원금을 주주들한테 줘야 될 의무가 없어요. 회사가 망하기 전까지는. 에? 이렇게. 그러면 이 주주들은 자기가 출자한 원금은 어떻게 회수하냐면 다른 사람한테 양수도. 그러니까 회사에서 돈을 빼가는 게 아니고 내가 주식에 투자했으면 내가 원금을 회수하려면 다른 사람한테 주식을 팔고 해야지 회사에서 원금 달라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근데 여기 부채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에서 원금을 회수하는 거지. 예? 그래서 요런 두 가지, 요게 이제 자금 조달 방법이에요. 그럼 이렇게 자금을 이렇게 조달해서 그 자금을 어떻게 운용하느냐, 자금을 운용하는 거, 이렇게. 자, 운용하는 것이 어떤 회사는 제조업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금을 조달해서 제조 설비를 사가지고 제조업을 할 수도 있고 도소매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아니면 이제 서비스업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아니면 이제 건설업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운영은 전문 경영자들이 한단 말이에요. 경영자들이. 근데 그 경영자들이 이런 업을 할 때 이 밑바탕이 되는 이 자금은 이 사람들은 소유자들이 있지. 이렇게. 소유자들. 그러니까 소유와 경영이 분리돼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들은 회사에 투자를 하고, 그리고 투자받은 돈 가지고 경영자들은 운영을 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주주들이 전문 경영자를 뽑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전문 경영자들 뽑아가지고 이 사람들이 제대로 잘하고 있는지, 내 돈 가지고 제대로 잘하고 있는지, 그것에 대한 성과표가 바로 뭐다? 재무제표다 이거. 재무제표다. 그러니까 경영자들은 자신들이 운영해서 벌어들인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 이런 것들을 우리 정보이용자한테, 왜냐면 정보이용자의 대표가 바로 요 투자자하고 요 주주들이란 말이에요. 이게. 여기 이제 여기 채권자지. 이렇게. 아, 채권자들은 자기의 전재산을 이렇게 회사에 투자했다? 그럼 회사가 지금 뭐 해가지고 뭐 벌고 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그게 어디에 들어있어요? 재무제표에 있다 이거예요. 재무제표에 이렇게 돼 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알아둬야 될 것은, 우리가 부채로 만약에 은행에서 10억을 벌어들였고, 그 다음에 자본이라고 해서 주주들한테 10억을 출자를 받았으면 우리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총 얼마가 들어와야 돼? 20억이 들어와야 된다라고 하는, 자, 요런 테이블, 약속되어 있는 테이블인데 이걸 보고 우리는 재무 상태표라고 하죠. 그 재무상태표인데, 자, 중요한 거는 재무상태표에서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이것이 지금 어떻게 투자하고 있는 모습, 투자의 모습이죠. 운영의 모습. 자, 운영의 모습은 자금을 조달하고 있는 모습이 부채하고 뭐가 있어요? 부채하고 어떻게 조달한 거예요? 자본이다. 요거 외워야 되고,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부채 플러스 자본이다. 요렇게 자금 조달해서 요렇게 운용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내가 이 투자한 요 모든 자산에서 요 원금이자 줘야 될 사람 부채로 돼 있는 거를 빼게 되면은, 자, 이것이 뭐가 나와요? 자본이 나오지. 그러니까 자본이. 자, 요거 두 가지를 무조건 외워야 되고요. 특히나 이제 요 부분 있죠? 자산에서 부채 빼면 자본이다라고 하는 이 부분. 자, 이 부분은 회계 원리에서 제일 중요한 식이에요. 제일 중요한 식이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반드시 알아야 된다. 반드시 알아야 된다. 자, 예를 들면 이제 회계 원리가 조금 돼 있다. 아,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셔야 돼요, 이거. 만약에 자산이라고 해서 현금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10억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요 자산이 10억 들어왔는데 내가 가지고 있던 만약에 비품이라는 자산이 8억짜리가 나갔어요, 이렇게. 그러면 자산이 10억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8억이 감소했어요. 이렇게 8억이 감소했어. 그럼 결과적으로 자산이 얼마가 늘었어요?
10억이 들어오고 비품 내가 가지고 있던 자산 8억이 나갔으면은 10억에서 8억 빼면 얼마가 증가했다? 2억이 증가했지. 그러면 당연히 여기 자본이 얼마가 증가해야 돼? 2억이 증가해있지. 그래서 요것을 보고 우리는 이게 자본이에요. 근데 자본인데 그 중에 바로 이익이라고 그래, 이거를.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회계 처리할 때 맨 마지막에 기록하는 거예요. 먼저 뭐부터 먼저 이렇게 기록하고 자산부채부터 먼저 기록하고 거기서 차이 나는 금액을 우리가 이 손익으로 집어넣는다 이거지, 이게. 그러니까 분개 원리가 자산부채부터 먼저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자본이 된다라는 거, 그거 좀 꼭 봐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쪽이 우리가 대변이라고 그랬어요. 대변은 사실은 돈을 빌려주는 쪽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부르거든, 이게 대변. 이게 대변은 돈 빌려준다라고 해서 이게 creditor, 이게 약자로 CR이라고 그래, 대변은. 그리고 여기 차변은 차입자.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돈을 빌려오는 쪽이니까 차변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이렇게 부르는데 이거 DR이라고 하지, 이렇게. 옛날부터 이쪽 대변을 우리는 이 CR이라고 그랬고 차변은 DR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 자산이 증가하는 거, 이게 차변은 회사 입장에서 유리한 게 오고요. 그리고 대변은 회사 입장에서 갚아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쪽은 불리한 게 와요. 이렇게 오게 돼 있다. 자, 그래서 우리 여기 기록하는 원리 중에서 차변은 어떤 것들이 온다 그랬어요? 회사 입장에서 유리한 게 오고, 그리고 대변은 회사 입장에서 불리한 게 와요. 불리한 게 이렇게. 그러면 자산이 증가하면 회사 입장에서 유리해요, 불리해요? 자산이 증가하면 유리하지. 자산의 증가는 이렇게 차변에 와요. 자, 자산이 감소하면은 회사 입장에 불리하다. 이렇게 오지. 그리고 부채가 증가하면 어떻게 돼요? 불리하지, 회사 입장에서. 그래서 부채가 이렇게 증가하면 회사 입장에서 불리한 거예요. 이렇게 대변에 와요, 이렇게. 그리고 부채가 감소하면 회사 입장에서 유리한 거란 말이에요, 이게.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자본이 있어요. 자, 자본은 부채하고 똑같이 회사에다가 돈 빌려준 사람들이에요, 이게. 다만 원금을 못 빼갈 뿐이지, 배당을 받을 뿐이지, 여기는 원금을 만기 때까지 이제 상환할 거고 이자를 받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이게 차이가 있지. 다만 돈을 다 회사에 빌려주는 쪽이니까 요 두 가지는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부채가 증가하는 거 불리한 거다. 자본이 증가하는 것도. 자, 그 다음에 자본이 감소하는 거. 이 두 가지는 그냥 같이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자, 그래서 일단 요렇게 출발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이렇게 출발하는데, 자, 그래서 그거를 재무상태표에 여기 자산을 20억을, 그 다음에 부채를 이렇게 10억을, 그 다음에 자본을 이렇게 10억을 이렇게 해서 X1년 1월 1일 날 출발을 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기간 중에, 즉 1년이 지나면서 X1년 12월 31일 날 자산이 이게 25억이 됐어요. 이렇게. 그리고 부채는 기초하고 똑같이 10억인데 여기 자본이라고 하는 것이 요것이 기초에 10억이 있었는데 뭔가가 여기 증가했지. 증가한 게 얼마가 증가했냐면 5억이 증가했어요. 자, 그리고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것은 이쪽에 10억 빌려줬으면 이쪽에 10억이 들어오고 이쪽에 10억이 출자했으면 이쪽에 10억이 들어와서 여기 합계가 20억이면 여기도 합계가 얼마가 돼야 돼? 이게 항상 똑같아. 똑같은 금액을 복식부기로 여기 차변 대변에 다 기록하니까 같을 수밖에 없어요. 같을 수밖에. 근데 1년이 지나서 자산이 5억이 증가했으면 이쪽에 대변에도 똑같이 5억이 증가해야 돼요. 예? 이게 그래서 이게 복식으로 이렇게 차변 대변으로 복식으로 기록하다 보니까 복식부기라고 그래, 이거를. 복식부기. 자, 그러면 복식으로 기록하면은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똑같은 금액을 적다 보니까 대차가 어떻다? 대차 평균의 원리라고 해서 대변과 차변의 금액이 똑같이 적혀요. 요건 굉장히 중요한 거지, 이게. 이렇게 되어 있다. 자, 그래서 기말에 가서 이렇게 5억이 증가했으면 여기도 분명히 5억이 증가돼야 돼요. 부채는 증가한 게 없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자본에서 뭔가 증가한 거지, 이게. 그러면 이 자본에서 증가한 거 정보 이용자 입장에서 내가 돈을 이만큼 기초에 투자했는데 뭐 때문에 증가했는지 알고 싶겠지. 여러분들이 만약에 돈 가졌는데 내가 장사하는 사람한테 투자했는데 기말에 갔더니 뭔가가 증가했는데 이거 뭐 때문에 증가했는지 궁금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좀 알려달라라고 하는 것이, 자, 전체적으로 들어온 돈을 수익이라고 그래. 이게 만약에 100억이다. 그리고 나간 돈을 비용이라고 그래요. 자, 이것이 95억이다. 자, 그래서 이 빼면은 5억이 이렇게 증가된 거다. 이게 증가된 거다. 자, 그래서 증가한 순액을 총액으로 이렇게 펼쳐놔요. 그럼 이렇게 펼쳐놓은 얘를 보고 우리는 손익 계산서라고 그래. 여기는 우리가 재무 상태표라고 하고, 그래서 여기서 재무 상태라고 하는 것은 자산과 부채와 뭐에? 자본, 요 세 가지를 재무 상태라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 손익계산서인데 손익은 수익과 뭐예요?
수익과 비용이야. 예? 수익과 비용. 그래서 100억에서 95억 빼면 요 증가한 게 5억이다. 이런 얘기죠. 근데 요 증가했다고 돼 있는데 요거를 우리는 양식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수익에서 비용을 뺐다고 해서 이걸 순이익이라고 그래. 이게 뺐다고 해가지고. 근데 이게 당기에 지금 벌어들인 거니까 이걸 보고 당기 순이익이라고 부른다. 당기 순이익이라고. 자, 그런데 여기 수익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수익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요 비용, 수익에서 비용을 빼는데 요 비용 안에는 뭐가 있냐면 이자 비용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급여가 있어. 급여가 이렇게 이런 것들. 자, 이자 비용은 누가 가져가는 거죠? 여기 부채가 가져가는 거지. 그리고 요 급여는 누가 가져가요? 급여는 요 경영자들이 이거 운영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급여는 누가 가져가는 거예요? 아, 경영자 우리 임직원들이 가져가는 거지, 이게 임직원들이. 자, 회사에서 자금을 조달하는데 부채로 조달하면 이 이자 비용으로 벌어들인 것 중에서 빼가요. 그리고 이 받은 돈 가지고 운영하는 경영자하고 임직원들은 뭘로 빼가요? 급여로 빼가. 그러면 이 사람들은 벌어들인 것 중에서 자기네들 몫은 다 가져갔어요, 이게. 그럼 안 가져간 사람이 누구예요? 아, 여기 저 경영자 임직원, 그리고 여기 부채, 여기 이자 가져갔으니까 이 돈을 투자하고 대가를 못 가져간 사람이 누구예요? 주주지. 그러니까 당연히 당기순이익은 누구 거예요? 당기순이익은 누구 거다? 주주 거다. 이거 주주 거다. 주주 거다. 자, 그러면 주주 거면 여기 수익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늘어나면 주주 몫은 어떻게 될까요? 수익이 늘면 당연히 주주 몫도 이게 늘어나겠지, 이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비용은 이렇게 늘어나면 어떻게 돼요? 비용이 늘어나면 주주 몫은 줄어들겠지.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우리 차변은 유리한 거고 대변은 불리한 거라고 했는데, 우리 자본이 증가하면 대변이고 자본이 감소하면 차변이죠. 그러니까 얘는 부채의 증가, 부채의 감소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 수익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주주 몫을 늘린단 말이에요. 자본이 주주 몫인데, 그래서 결국은 이 주주 몫을 늘리는 것은 어디에 적혀요? 차변에 적혀요? 대변에 적혀요? 대변에. 똑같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이게.
그리고 비용이 늘면 주주몫이 어떻게 돼? 감소하지. 그러니까 당연히 뭐예요? 자본이 감소하는 것은 차변에 이게 비용의 발생이다. 이렇게. 비용의 발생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지금 요거는 같이 움직인다라는 것을 좀 알으셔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 자산부채 자본의 변동이 있었고요. 거기에 우리 기간 중에 발생하는 수익의 뭐고? 수익의 발생과 그 다음에 비용의 발생이 이렇게 자본의 감소와 자본의 증가하고 같이 움직인다 이거예요. 어? 자, 이걸 보고 우리는 거래의 8요소라고 하죠. 거래의 8가지 요소. 우리가 회계를 잘하려면 이것이 머릿속에 그냥 자동적으로 나와야 돼, 이게. 예? 그만큼 많이 좀 외우셔야 돼요, 이거. 이렇게 8가지 요소 좀 외우자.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얘네들은 증감이고 요거는 발생이라고 했는데, 만약에 X1년도에 만약에 매출이 10억이 발생했어요. 근데 X2년도에는 처음부터 해가지고 만약에 15억이 발생했다. 이렇게. 여기 자산부채 자본은 현금이 있었으면 기말에 10억이 있었으면 내년도에 10억이 넘어가지만 수익과 비용은 그 해에 발생하고 내년도로 넘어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그 해에 발생한 걸로 끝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여기 자산부채 자본은 증가 감소로 해서 내년도로 넘어가기도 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8가지 요소들이 있더라.